지영씨 도대체 왜 이래? 아니 제가 뭘요? 뭐가 이렇게 똑같은 거야? 공진단이 지영이에게 키스를 거부당하고 더 적극적으로 연인처럼 행동하는데요. 지영은 도라의 기억이 매일 꾸는 꿈과 섞여서 환영처럼 보이고 공진단에 대한 나쁜 기억들이 어디까지 사실인지 악몽이 현실인지 헷갈리기 시작해요. 고필승 감독과 포옹하는 꿈을 자주 꾸는 이유가 고 감독님에 대한 사랑이나 미련 때문인지 생각도 느낌도 다 뒤죽박죽입니다. 지영에게 꿈처럼 환영처럼 보이는 도라의 기억이 더 선명해져야 하는데요. 공 대표가 지영에게 백 대표에게 들은 얘기 없냐면서 나를 대하는 지영씨 태도가 그게 뭐냐고 분노하고 김지영은 공진단의 말에 충격을 받아요. 엄마인 백 대표에 대한 기억이 아직 선명하게 떠오르지 않은 지영인데요. 그녀는 백미자가 한 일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백미자는 박도라의 친엄마가 맞는 건지 지영이 의심하는 말을 하는 게 당연하고요. 그런데 공진단도 김지영의 과거 박도라와 너무 비슷한 행동들에 분노하기 시작합니다. 어떻게 이번에도 똑같은 거지? 백 대표가 박도라가 나한테 관심 있는 것처럼 얘기해서 나를 속였었는데 설마 이번에도? 지영씨가 나를 밀쳐내는 게 박도라랑 너무 똑같아. 지영은 공진단의 과한 행동이 자꾸 거슬리고 적응이 안 되는데요. 공진단은 자신을 밀쳐내는 김지영을 이해할 수 없어서 화를 내요. 백 대표한테 뭐 들은 얘기 없어요? 내가 지영씨 만나려고 아낌없이 배려하고 있는데 지영씨는 왜 달라진 게 없지? 지영씨 나한테 잘해야 해. 아니 대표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지영씨 내 얘기 잘 들어. 백 대표한테 가서 지영씨가 왜 나한테 잘해야 하는지 물어봐. 나한테 절을 해야 한다고. 지금 이 태도 불량한 거야. 지 태도가 불량하다고요? 백미자의 변함없는 죽음에서 살아 돌아온 딸 박도라를 김지영을 빚 갚는 돈창구로 생각하는 범죄와 다름없는 생각과 행동이 또다시 공진단과의 악연을 만들었습니다. 공진단은 오억이나 백 대표에게 줬는데도 지영씨의 태도가 여전히 냉랭하다는 느낌을 갖고 분노해요. 공진단은 홍혜교의 아들로 자라면서 공씨 일가 모두에게 첩의 아들이라고 냉대를 받았다고 생각해 열등감이 많은데요. 점점 더 박도라야 똑같아. 공진단이 분노해 백미자에게 전화를 해요.
백 대표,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? 오억을 가져갔으면 지영씨 태도가 달라져야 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오억 가져가기 전이나 후가 똑같아? 백미자는 공진단의 전화를 받고 마음이 불안해져요. 백미자는 도라에 이어 살아 돌아온 도라 김지영이 공 대표를 싫어하는 걸 이해를 못하는데요. 아니, 무슨 취향이 그렇게 한결같이 고필승 감독이야. 죽을 만큼 힘든 일 겪었으면 변한 게 있어야지. 저만 공진단 대표 좋아하면 공 대표가 우리 아파트도 사줄 거고 도준이 데려와서 같이 살 수 있는데 이게 다 고필승 때문이야. 백미자가 지영이 재벌 이 세인 공진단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신세한탄을 하고 있는데 공 대표가 한 이상한 말에 충격을 받은 김지영이 백미자에게 확인하러 달려왔습니다. 아줌마, 제가 아줌마 딸 맞아요? 백미자가 딸을 돈 나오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딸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려고 했던 엄마들 중 최악으로 보이는 이유 중 하나는 도라가 죽음을 선택했던 걸 기억하지 않고 살아 돌아온 지영에게 도라에게 했던 만행을 똑같이 하는 건데요. 백미자와 공진단이 박도라에게 저지른 악행을 또다시 김지영에게도 반복하고 있습니다. 박도라는 당했지만 죽음을 선택했던 시간과 죽을 만큼 힘들었던 이 년간의 대수술을 견디고 일어난 김지영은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편 필승은 고고엔터의 대표로 첫 출근을 하는데요. 김 작가가 지영을 차기작의 주인공으로 낙점하는데요. 계속되는 캐스팅 행운에 기뻐하면서도 두려워하는 지영에게 필승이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해보라고 용기를 줍니다. 고고엔터 대표로서 첫 발을 내디딘 필승과 김 작가의 차기 드라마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김지영인데요. 홍혜교가 공진단이 내 아들 아니냐는 진상구의 말에 충격을 받고 진단과 진상구의 유전자 검사를 하는데요. 홍혜교는 진단이 선대 회장님의 아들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. 진상구는 진단에게 아버지로 인정받으려고 할 것 같고요. 홍혜교와 공진단의 몰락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